안녕하세요. 매일 교과 나눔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월요일 기적을 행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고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이 자리가 주님 안에 또 믿음의 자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먼저 기도드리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사랑하시고 다시 한번 말씀의 자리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자리가 믿음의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대면하게 하시고 우리의 심령 가운데 그 사랑이 깊이 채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주님께 온전히 맡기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부조와 선지자에 담겨진 글을 먼저 읽어보고자 합니다. 요단강 물이 불어 뚝에 넘쳐 흘렀으므로 평상시에 걸어서 건널 수 있던 곳으로도 건널 수 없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적으로 요단강을 건너도록 뜻하셨다. 성도 여러분, 사실 우리의 뜻과 하나님의 뜻은 참 다를 때가 많습니다. 정확히 표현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거나 이해하는 일에 늘 부족할 때가 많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건 하나님의 뜻은 명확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긴 광야의 생활을 마치고 이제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 그 강가의 모압 평지에서 광야의 여정을 마치게 됐죠. 이제 그들에게는 요단강만 건너면 되는 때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그 강을 건너도록 정하신 때는 언제입니까? 여기 글에 분명히 표현하지만 물이 불어서 뚝에 넘쳐 흐르는 때였다라고 말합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평상시 같으면 건널 수 있던 곳도 건널 수 없는 장소가 되어버린 거죠. 이때를 주님은 맞추어서 그들을 이 자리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이 장면을 성경은 다음과 같이 묘사해 주죠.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의 이름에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라고 표현합니다.
평상시 같으면 건널 수 있는 길도 이제는 길이 되지 못하는 상황에 놓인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때를 위하여 기다리셨다는 것을 성경은 밝혀주는 거죠. 왜 하나님께서는 이 때를 선택하신 것입니까? 명확하죠? 이적으로 요단강을 건너도록 뜻하셨기 때문입니다. 또 이렇게 표현해줘요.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기 언급되어진 기이한 일들이란 단어는 이 니플라토, 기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단어의 어간이었던 이 팔라라는 단어는 인간의 능력을 초월한 이례적 일들을 말하는 것이죠. 근데 여기 이 팔라라는 단어가 조금 더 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인간에게 그 사건으로 인하여 놀라움이 심겨졌다는 의미가 더 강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발터 아이호로트 교수는 20세기 구약신약의 큰 전환점을 이끌었던 인물로 평가받죠. 이분이 언약을 중심으로 구약신약을 새롭게 바라보는 학자로 유명합니다. 근데 그 부분에 대하여, 이 부분에 관하여 다음과 같은 주석을 남겨두었어요. 믿음을 위한 기적의 진정한 중요성은 그것의 물질적 실제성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의 증언적 성격에 있다. 일반적으로 말하여 기적을 기적되게 만드는 것은 정상과 다른 그 사건의 특이성이 아니다. 사람들에게 강력한 충격을 주는 것은 기적 안에 내포된 하나님의 돌보심 또는 보응에 대한 뚜렷한 인상이다. 그러니까요, 그 사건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사건을 통하여 우리 삶에 각인되어지는 하나님의 돌보심에 대한 인상, 그 인상이라는 의미에서 기이한 일들, 파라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특정한 일들과 역사를 보게 되는 거죠. 무엇보다 기이한 일들, 이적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 기이한 일들에 사용되어지는 그 단어에 통해서 우리 안에 뭐가요? 그 놀라움이 형성되어지는 것이 더 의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건 자체가 아니라 그것을 돌보시는 하나님에 대한 인상, 그분의 존재성에 대한 이미지가 더 깊이 우리 안에 자리하는 것을 강조한다는 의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평범하지 않는 것 같지만 평범한 세월을 살아가요. 그러나 우리의 평범함이 깨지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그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더 강력히 보여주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인간의 힘으로는 갈 수 없고 인간의 안목으로는 도달할 수 없는 곳으로 인도하실 때가 있죠. 그 하나님의 기이하심이 경험되어짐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속에 남겨지는 건 그분의 돌보심에 대한 각인인 것입니다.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더 확실하게 경험하는 것이죠. 이런 의미에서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실 때 갖는 은혜와 축복의 표현을 다시 한번 다음의 말씀 속에서 확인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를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2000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라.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여기요, 먼저 따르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2000규빗쯤 거리를 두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가까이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먼저 가까이 하지 말라는 뜻은 인간의 행위나 노력, 어떠한 인간에 의하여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걸 확실히 구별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인 것이죠. 그리고 2000규빗쯤 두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그 거리는 대략 900m 정도 됩니다. 0.56마일 정도 되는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는 이 거리를 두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그 인도하심을 분명하게 드러내고 모든 백성들이, 200만이나 되는 엄청난 백성들이 그 언약궤의 행진을 통하여 일어난 역사를 직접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거리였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200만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무리가 오늘 요단강 강가를 중심으로 펼쳐져 있습니다. 오늘 이제 그들이 한 곳에 시선을 두고 있는 겁니다. 법궤가 그것을 어떻게 지나가는가를 보는 것이죠. 오늘 매우 모든 백성들이 자신들의 눈으로 분명하게 그 역사를 보도록 인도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일에 앞서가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의 문제 앞에 앞장서시는 분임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우리의 인생은 미지의 여정처럼 보여져요. 그러나 그곳에 주님이 앞장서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믿음의 장수들을 통하여 그 일들을 이루어가고 계시는 걸 보여주는 거죠. 이것이 믿음의 전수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3장 8절에 말해요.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물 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성도 여러분, 뭐라고요? 요단에 들어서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말해요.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어떻게 됐어요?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라고 표현합니다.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그냥 강가에 왔을 때 일어난 이적이 아닙니다. 그들의 신발이 젖었어요. 그들의 발이 물에 잠겼습니다. 그 궤를 맨 제사장들 그 누구도 뒤로 물러나거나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준비된 믿음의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사명을 향하여 주저하지 않고 나아간 것입니다. 이 거룩한 역사를 모든 백성들이 보고 있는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준비된 일들을 실행하고 계신 겁니다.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친 것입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결코 행할 수 없는 일들을 행하신 거죠. 애굽의 열재앙을 허락하셨어요. 그 일로 주님은 팔라, 다시 말하면 그 놀라운 인상을, 하나님의 그 역사를 심어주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홍해를 건너도록 인도하셨습니다. 그 일로 주님은 역시 팔라를 심어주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광야에서 매일마다 만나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셨죠. 그 일 역시 주님은 우리의 삶에 팔라를 심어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에게 펼쳐지는 귀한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돌보심에 대한 분명한 인상을 각인하시게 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무엇으로도 제한되거나 제약받지 않으시는 분임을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진짜 마음에 걱정이 있습니까? 오늘 우리의 일상을 깨뜨리는 무엇인가 두려운 일이 우리의 삶에 다가옵니까? 그때 오늘 다시 한번 산 믿음을 소유하십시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이 앞장서셔서 행하시는 일을 바라보는 저와 우리 성도님 되시길 바랍니다. 인간의 어떠함도, 한 나라의 어떠함도, 어떤 제도도, 어떤 경제적 틀도 하나님께서는 그 안에 갇혀 계시지 않는 분이에요. 그분은 우리의 이해와 틀을 넘어서 일하시는 분이신 겁니다. 우리의 틀로 이해로 하나님을 가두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시작하셨고 끝을 기다리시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직접 그 문제 속으로, 그 시간 속으로, 그 장소로 들어와서서 역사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죠. 다윗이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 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오늘 다윗은 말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그가 오늘 목자로서 양을 칠 때, 양을 위협하는 일상을 깨뜨리는 두려움의 문제들이 직면할 때, 그때마다 하나님은 그의 삶과 함께 하신 것입니다. 살아 움직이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었다는 걸 그는 경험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 그 삶의 현장에 오늘 여전히 모독하는 한 사람이 있지만 오늘 그 거대함과 그의 힘과 그의 외형적 틀에 얽매지 않고 오늘 그 문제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오늘 다윗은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어려움이 있을 수 있죠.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과 함께 걸어가십시다. 다니엘서 6장 20절에도 이렇게 말해요. 다니엘이 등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여기 왕이 다니엘을 뭐라고 부릅니까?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이라고 불러요. 그 이야기는 그때 그냥 어느덧 나타난 말이 아니겠죠. 오늘 다니엘의 삶은 늘 살아계시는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방법이 한계에 다다를 때 그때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더 분명히 느낄 때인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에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팔의 능력을 각인하는 파라의 삶을 경험하는 저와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하루도 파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대면하는 귀한 축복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사랑하여 주시고 오늘도 다시 한번 우리의 평범한 일들을 깨트린 그 일들 속에 하나님은 그때를 기다리시고 그때를 사용하셔서 우리를 새롭게 인도하시는 분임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맞이했던 어제가, 혹은 오늘 우리가 맞이하는 오늘이, 혹은 오늘 우리가 맞이하는 내일이 우리의 일상을 깨트리는 어떤 두려운 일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주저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함으로 우리의 믿음이 더욱 견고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하루를 주님께 온전히 맡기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